자, 요즘 트럼프가 엄청나게 몰입해서 중요하게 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요. 요것도 관련해서 어떤 일인지 보고 수혜주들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볼게요. 트럼프가 지금 데스노트 들고 있는데요. 혹시 데스노트라는 만화 애니메이션 아시나요? 또 재밌게 봤던 건데 요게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뭐냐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냐면요. 트럼프가 지금 연준의 이사회 핵심 연준 인사들을 교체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지금 작정하고 달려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얼마만큼 중요한지, 그리고 왜 하는지, 이 효과가 뭔지, 그리고 수혜주는 뭔지 정리 좀 해볼게요. 자, 트럼프가 세상에 이런 대통령이 있을까 싶은데 대놓고 자기 소셜미디어에다가 연준 이사진들 7명 명단하고 사진 올려놓고, 심지어 이거 제가 X 친 거 아닙니다. 확대해가지고 X를 시뻘겋게 쳐놨습니다. 야, 이거 이렇게 해놓고 하면서 이 밑에 뭐라 써놨냐면요. 사기꾼이라고 써놨습니다. 세상에. 야, 뭐 이렇게 대통령이 고위 공무원들 사진 올리나면 그 밑에 사기꾼이라고 쓰면은 세상에 엄청나지 않은가요? 이거 게다가 사진에다가 빨간색으로 X 쳐놓고, 야, 이거 약간 그러니까 한국 정서로는 못 받아들일 수도 있는 <laughs> 상당한 건데, 아무튼 이 정도로 세게 말하고 있는데요. 지금 왜 그러고 있느냐, 잠깐만 요걸 설명드릴게요. 이게 계속 앞으로 나올 얘기라 가지고 투자하면서 알아두시면 좋을 얘기입니다. 자, 일단은 연준 인사, 핵심 인사 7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파월 의장을 포함해서 연준의 이사진들이 있거든요. 이사회 7명으로 구성돼요. 그래서 총 12명이 투표를 하고 이 7명은 항상 투표권이 있습니다. 연준을 이끌어가는 핵심 이사진인 거죠, 말 그대로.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트럼프가 취임했을 때만 해도 반 트럼프계, 소위 말하는 이제 민주당계 인사가 5명이었고 트럼프 인사는 2명밖에 안 됐어요. 5대2. 그러니까 투표권에서 계속 밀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 친트럼프라고 표시한 보우먼 이사와 월러 이사만 친트럼프계고, 그러니까 트럼프가 원하는 금리 인하를 도와줄 인물은 이 2명뿐이었고 나머지 5명이 다 반트럼프계 인사니까 안 도와주는 거죠. 금리 동결 계속 때리고 이러니까. 근데 지금 현재 8월 8일에는 그 중에 한 명이 자진 사임을 합니다. 이 쿠글러 이사도 바이든이 지명한 인사인데 자진 사임을 했어요. 근데 이제 뒷이야기로 나오는 거는 사실상 트럼프의 압박이 있었다 이렇게까지 얘기 나오는데요. 그거는 좀 카더라니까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니까 넘어가고, 요 자리를 친트럼프 인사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4대3 됐죠. 7명 중에 3명이 친트럼프, 4명이 반트럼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이번 주부터 시작한 게 다음 타겟이 요 인물입니다. 리사 쿡이에요. 이 인물도 바이든이 지명해놨어요. 그러니까 바이든이 2021년, 22년 임기 중에 연준 인사를 싹 다 지목해놓고 가가지고 이제 트럼프가 그거 갈아치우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압박을 넣어가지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건 이 내용인데, 리사 쿡 이사가 만약에 물러난다 그러면 3대4, 즉 친트럼프 인사가 4명으로 숫자가 많아지고 있죠. 그리고 지금 사실상 그림자 의장이 되고 있는 파월 의장도 소송도 압박하고 있지만 사실상 후임자 조기 지명하면서 이제 계속 힘을 줄여놓고 있잖아요. 오죽하면 이제 파월이 이런 압박에 못 이겨서 이번 잭슨홀에서 항복했다라는 얘기까지 우스갯소리 나오는데, 이렇게 그림자 의장이 되고 실제적으로 파월이 물러나는 거는 2026년 5월입니다. 그러면 이제 5대2가 되죠. 그러면 이제 연준 이사회에서 무려 7명 중에 5명이 친트럼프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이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니, 왜 그런 작업을 하죠? 뭐 하는 거죠 지금? 왜냐면 이제 연준을 장악해야 금리 결정권을 가질 수 있고 트럼프는 저금리론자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 주도권을 잡을 수 있기 때문이죠. 아니, 연준은 독립적인 기관인데 그래도 되나요? <laughs> 그렇게 물어보시면 할 말은 없는데 트럼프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옳다 그르다 여기서 말할 수가 없고 그건 여러분의 판단인데 트럼프가 이런 걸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린 투자자 입장에서 트럼프가 이렇게까지 관례를 깰 정도로 연준 이사진을 장악하면서 인물 교체까지 하고 있으니까 금리를 내리려는 의도가 엄청나게 강하구나. 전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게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과도한 낙관론이 아니라 그냥 대놓고 법을 만들겠다라는 의도가 좀 계속 느껴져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얘기를 나누고 싶어서 가져오는 겁니다. 이 정도면 거의 뭐 대놓고 그냥 금리를 찍어 누르겠다 수준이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리사 쿡 잠깐 얘기 드리면 요 가운데 X 쳐놓은 이 인물이 리사 쿡 이사인데 사기꾼이라고까지 했어요. 왜 사기꾼일까? 보시면은 오늘 또 올려놨는데 이제 상세하게 이제 많은 국민들이 알 수 있게 막 올려놓는 겁니다. 부동산 대출 서류 조작을 했다. 뭐냐 보면 별건 아닌데 이 리사 쿡 이사가 2021년에 부동산 두 채를 취득했는데 두 채 취득할 때 모두 실거주 할 거라고 허위 신고해서 더 유리한 조건으로 대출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서류 조작했다 이건데, 그러니까 이제 미국도 그런 거죠. 실거주용일 때랑 투자용일 때랑 대출 조건이 다르대요. 그러니까 실거주하면 좀 혜택을 주고 투자용이면 그거보단 대출 금리나 조건이 안 좋겠죠. 그러니까 혜택 받으려고 두 집 다 나 실거주할 겁니다라고 해놨는데 트럼프는 말이 되냐. 1년에 두 채 동시에 지금 6월, 7월에 사놓고 어떻게 여기 둘 다 주도 다른데 실거주를 어떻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다닐 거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렇게 공격을 막 하는 겁니다. 사기꾼이라고. 이게 이제 법무부가 조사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대통령이 연준 이사를 자르려면 적법한 해고 사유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파월은 사실 적법한 해고 사유가 없어서 못 건드리고 있고 이제 이런 인물들은 하나씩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소위 말해서 이렇게 막 터는 거죠. 이게 턴다고 표현하면 좀 그런데 이렇게 압박을 넣고 조사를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법무부에서 해고 적법성 조사 중이다 말을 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도 직접 그만두지 않으면 내가 해고할 거다. 이게 단순 협박이 아닌 게 만약에 법적으로 해고 사유가 맞다라고 판단되면 이제 해고할 수 있다라고 압박을 넣는 겁니다. 이제 리사 쿡 이사는 협박에 굴하지 않을 것이다. 사임하지 않을 것이다. 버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인물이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뒷배경이 완전 이제 반트럼프계 인사예요. 소위 민주당 인사인데 오바마 때 경제자문위원을 했을 정도로 이제 이력도 있고 바이든 행정부 때 상징적으로 최초의 흑인 연준 이사다라면서 이제 민주당의 상징적인 인물로 해서 되게 반트럼프적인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에서도 연준 독립성에 대한 공격이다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 정치 싸움 하고 있는 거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트럼프가 지금 반 트럼프 인사들을 다 쳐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런데 좀 흥미로운 부분이 이걸 공격하는 공격수가 있어요. 일명 트럼프의 칼잡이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연방주택청장입니다. 미국 연방의 주택 건설 이런 걸 총괄하는 연방주택청장인데 이 사람이 오죽하면 미니 트럼프, 트럼프 칼잡이라고까지 불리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 그 연준 인사들 공격하는 명분이 전부 다 부동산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지금 공격수거든요. 그래서 주담대, 주택담보대출 사기 혐의, 파월 의장은 리모델링 예산을 초과했다. 이것도 부동산 쪽이거든요. 연준 건물을 너무 과다하게 예산을 책정해가지고 연준 의장이 낭비를 초래했다 이러는데 사실은 이건 억지여가지고 지금 이제 소송 실제로 걸진 않는 것 같고 이렇게 이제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외신에서도 야 도대체 이 사람 누구냐, 주택 연방청장 이 사람 빌 풀티 이 사람 도대체 누구냐 해서 보니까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트럼프의 강력한 후원자이자 지지자여가지고 트럼프가 이제 올해 임명을 해줬거든요. 취임하고 나서 네가 이제 맡아라, 공격수를 맡아라, 칼잡이를 맡아라 해가지고 막 이제 외신에서도 보니까 트럼프가 싫어하는 인물들, 소위 말하는 정적들을 막 제거하는 인물을 맡았대요. 그런 얘기는 이제 참고이고, 재밌는 게 요 인물이 풀티라고 해서 혹시 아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는데 미국의 3대 건설사가 바로 풀티 그룹이거든요. 이 그룹의 창업주의 손자입니다. 할아버지가 창업주고 이 사람이 손자예요. 그래가지고 미국의 3대 건설사가 있는데 DR 호튼, 레나, 시총순으로 3위가 풀티인데 요 회사 창업주의 손자가 바로 이 사람입니다. 돈 어마어마하게 많겠죠. 실제로도 공식 인증된 재산만 몇천억 넘어간다고 알고 있는데 이 사람이 트럼프가 대선 운동할 때부터 로비랑 후원금 어마어마하게 써가지고 트럼프의 측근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의 믿음을 얻고 주택청장 자리까지 꿰찬 겁니다. 당연히 이제 건설업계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금리 인하하면 수혜보는 가장 큰 업종 중에 하나가 바로 건설업종이잖아요. 주택건설. 대출금리 내려가고 하면은 건설 경기 활성화되는데 중요하니까 계속 이런 쪽으로 지금 칼잡이 역할을 도맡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신 이제 속된 표현으로 피를 묻히는 <laughs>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뒷배경이 이렇게 있었는데 흥미로워서 잠깐 소개드렸고요. 트럼프가 지금 대놓고 그래서 제가 최근 들어서 계속 건설 얘기 좀 많이 드리고 있는데 교묘하게 언급을 하는 분야가 바로 주택시장입니다. 갑자기 이제 스탠스가 슬슬 다른 얘기 안 하고 이제 뭐 얘기하냐면은 갑자기 트럼프가 가만 보시면 한번 꽂힌 분야 계속해서 말하는 경향이 있는데 한동안은 막 감세안에 꽂혀가지고 감세안 통과시켜라 빨리빨리 해라 이러다가 어느 때는 또 암호화폐 법안 통과시켜라 암호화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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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또 요즘은 뭐 하냐면 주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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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건설 얘기를 드리는 건데 파월 때문에 지금 주택시장이 망가지고 있다, 금리를 내려야 된다 이러면서 갑자기 이제 계속해서 하우징 마켓을 슬슬슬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하우징 인더스트리. 트럼프가 참고로 부동산 재벌이자 건설업계 친화적인 인물이죠. 상당히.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트럼프는 저금리론자고 정책 완화론자고 트럼프 임기 때 건설주들이 퍼포먼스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반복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것도 있는데 파월이 금리를 너무 늦게 내려서 주택시장에 심각한 타격을 입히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주택담보대출을 못 받고 있어요. 이렇게 공격하고 거기다가 제가 또 트럼프만 보면 안 되고 트럼프의 사실상 최측근이자 중요하게 봐야 될 인물로 재무장관 항상 말씀드리는데 마치 짠 듯이 같은 날에 재무장관도 언급을 합니다. 인터뷰까지 나가고 그것도 모자라서 다시 트위터, 지금의 X에다가 소셜미디어에다가 다시 한번 올립니다. 지금 파월이 높은 금리 때문에 주택 건설을 억누르고 주거 비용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금리를 내리면 신규 주택 건설이 촉진되고 가계의 부담을 완화하며 앞으로 수년간 주택 공급을 늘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거 완전히 건설업계 듣기 좋은 말이죠. 그러니까 좀 밀어주는 게 느껴져가지고 이게 다 얘기가 좀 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밀어준다. 대통령과 재무장관까지. 그래서 지금 최근에 건설주들 되게 부진했었는데요. 처음으로 올해 증시를 넘어섰습니다. 이번 주에 10.4%. 그러니까 이제 경기 민감주여가지고 내려갈 땐 더 많이 내려가지만 이제 올라갈 땐 더 많이 올라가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스멀스멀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오르고 있고, 거기에 이제 경기 회복 기대감까지 붙은 거죠. 그래서 고변동성 영역이라 제가 추천까지는 조금 어렵지만 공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미국 주식 처음 할 때는 건설주 샀다가 많이 물려가지고 잃고 그랬는데 몇 번 사이클 거치니까 조금 익숙해지더라고요. 그 정도로 이제 경기 민감주 투자는 조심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같이 한번 또 공부 차원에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교롭게도 뭐 알고 투자한 건 아니겠지만 지난주에 소개드린 워렌 버핏과 드러켄밀러라고 하는 유명 투자가가 동시에 산 주식이 바로 건설주죠. 물론 트럼프가 밀어줄 걸 알고 산 건 아니겠지만, 아니죠. 알고 샀을 수도 있죠. 저도 아는 사실인데 트럼프가 건설업계 밀어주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알고 샀을 수도 있겠죠. 금리 인하 베팅의 대표 영역이니까. 그래서 산 종목까지 똑같더라. 이렇게 1, 2등 샀습니다. 1, 2등. 건설주 1, 2등. 그래서 요게 이제 들어있는 게 바로 ITB ETF. 자, 그래서 건설주도 있지만 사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건설주를 추천드리는 것보다는 큰 그림을 봤을 때 소수의견 써놨지만 트럼프 행정부 큰 그림 자체가 금리를 낮추려고 한다는 것, 단기로 조정 오고 이런 것들 떠나서 우리 좀 크게 보고, 미국 주식으로 단타 쳐봤자 세금만 여러분 많이 냅니다. 실컷 벌어가지고 5월 달에 세금 낼 때 그때 헉 하거든요. 물론 많이 벌어야 많이 세금 내지만 미국 주식 세금도 비싼데 그냥 장기 투자해가지고 크게 크게 하는 것도 좋으니까 큰 그림으로 자꾸 보면 밤에 매매하기도 피곤하고 본업도 있으신데 스트레스만 받잖아요. 그러니까 큰 그림 봤을 때 금리 인하 쪽이다 라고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파월도 사실상 백기 늘고 있고 금리 인하 사이클 기대감도 다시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또 연말까지 조정이 올 때마다 매수하는 쪽이 좀 더 유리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이번 주에 보고서 내면서 2020년 이후 가장 빠른 속도로 전 세계 은행들이 금리 인하를 하고 있는데, 심지어 이제 9월 달부터 미국도 또 다시 금리 인하 재개하면은 또 돈 풀기 수혜주들도 꿈틀꿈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조심스럽게 계속 말씀드리는 게 너무나 이 버블의 삼박자가 갖춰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막 뽐뿌를 넣는 게 아니고 지금 정부도 돈 찍고 있고 심지어 이제 파월까지 항복하면서 금리 인하 통화적으로도 완화 들어가고 트럼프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저렇게까지 막 연준 이사진을 갈아치워 가면서까지도 금리 내려가지고 돈 풀면서 규제 완화까지 해주려고 하고 있고, 막 암호화폐 밀어주고 AI 인프라 밀어주고 원전 밀어주고 미국의 공급망 다 옮겨놓으려고 지금 유례 없던 정책까지 쓰고 있다 보니까 조금 낙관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유동성 장세에 수혜주들도 계속 관심 가질 필요가 있다 생각됩니다. 자, 물론 단기적으로야 고변동이 있겠지만 이런 것들은 정말 단기적인 거잖아요. 한 달짜리 고변동 이슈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럴 때마다 출렁출렁일 때마다 좀 현금 있으시면은 매수하거나, 현금 없어요, 자꾸 현금 없는데 사라 그래요 그러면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 <laughs> 현금 없으면 들고 가는 거죠. 뭐 그냥 버티면 되는 거죠. 지나가리라 하시면 되는 거죠. 이미 물렸어요, 돈 없다니까요 그러시면 그냥 들고 가면 연말에 다 오를 수 있다, 반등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8, 9월 조금 변동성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도론주 캘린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벌써 2025년 하반기입니다. 2025년 하반기는 과연 미국 증시 어떻게 될까? 또 어떤 걸 조심하고 어떤 걸 눈여겨봐야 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야심차게 미국 주식 하반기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이 하반기 특강에 포함된 핵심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특히 첫 번째로 하반기 증시를 움직일 메인 키워드 딱 세 가지 골랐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 세 가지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딱 키워드를 엄선해서 골라놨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타임라인별로 하반기에 어떤 호재가 있고 어떤 악재가 있고 또 예상 못한 어떤 변수가 있는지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하반기 주목할 주식 15개, 그리고 ETF 5개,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 유망주, 또 중소형주들 들썩이는데 유망주 어떻게 투자하고 어떤 것들 눈여겨봐야 되는지 제가 팁하고 노하우까지도 싹 정리해놔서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또 마지막으로 하반기에 특히 어떤 걸 조심해야 되고 그 관련해서 매수 매도는 어떤 기준으로 하면 좋을지 명확한 참고 지표들 기준 정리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번 하반기 미리 준비하고 확실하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정말 핵심 위주로 특강 준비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